버미어 탱크라인 꿀팁 하나 설명드릴게요. 5시네요. 5시 하고, 아, 이거 아닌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그리고 위치마다 SC 한번 보내고 5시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여기 앞마당 라인 터렛이 여기까지밖에 안 지어지고 여기 앞에는 안 지어지죠. 다들 아시는 거죠. 이 버미어 뭐 여기 안 지어져 아예. 이게 무슨 테미어야. 완전 푸미어지, 푸미어, 저미어. 그래서 터렛에서 여기는 지어지는데 여기도 지어지나? 여기는 안 되죠. 여기까지만 되죠. 이렇게 지어지는데 여기가 안 지어지니까 너무 불편하죠. 자, 이제 막 멀티마다 멀티를 다 먹었어요.
부속 건물 완성.
예를 들어서 탱크 한 5마리만 뽑아보자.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자, 이런 식으로 뭐 골리앗 2마리만 뽑아봐. 배치를 이렇게 하죠. 이게 트리플까지 먹었어. 그럼 여기 막 서플로 막 심시티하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버미어 다 하시는 분들 아시죠? 이게 심시티 해놓잖아요. 탱크를 기본적으로 프로토스 병력이 여기 아니면 여기 이렇게 들어오는데 여기는 비교적으로 좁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 동시에 이렇게 들어오죠. 질럿 드라군이. 그래서 배치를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고 뭐 마인 깔아주고 막 여기에 터렛 짓고 앞마당에도 뭐 터렛 이렇게 지어놓고. 근데 요즘엔 속업 셔틀이 좀 유행이기 때문에 막 셔틀 내리는 플레이나 셔틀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막 골리앗을 두면 너무 좋지만 골리앗도 가스고 자원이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여기다 터렛을 지어야 하는데 터렛이 안 지어져. 이런 데다 터렛을 이렇게 라인을 잡았는데 터렛이 안 지어지죠. 이렇게 너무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라인 잡을 때 어떻게 잡냐면, 나 이거 다 깰게요. 이거 안 깨도 되겠다 얘는. 일단 벽으로 밀착. 우리 군대에서 배웠잖아요. 벽으로 밀착. 일단 탱크가 기본적으로 두세 개는 이쪽쯤에 있어야 돼요. 왜 why? 왜 why? mine 이렇게 깔려있고 토스 병력이 들어올 때 기본적으로 dragoon이 먼저 때리면서 들어오는데 이렇게 마인을 때리면서 들어오잖아요, dragoon이. 근데 탱크가 여기 없으면은 마인이 그냥 공짜예요. 그냥 죽는 셈이에요, 죽는 셈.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마인 제거할 때 dragoon 포격 맞으라고 이렇게 탱크 하나 전진 이렇게 두고 벽으로 밀착, 벽으로 이렇게 벽으로 밀착해요.
벽으로 밀착해. 밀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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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런 식으로 라인 잡고 터렛을 여기 앞마당에서 맨 끝에 부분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안 지어지니까 여기 여기 여기쯤 터렛이 이렇게 있어도 여기다 지어요. 이렇게 끝에 여기다 짓고 이 터렛도 여기 끝에 여기 안 지어지니까 여기 끝에 이렇게 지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어요. 그러면 얘 사정거리가 여기까지 다, 여기까지 여기 얘 사정거리가 여기까지 다. 이거 겹쳐요. 얘 사정거리가 골리앗이 있는 데까지 닿고 여기까지 닿고 얘도 골리앗이 있는 데까지 닿거든요. 옵저버랑 셔틀 잡을 때 셔틀이 제가 여태 버미어를 토스전 한 150판에서 300판 해보면서 이 중간에 오는 토스 못 봤어요. 셔틀이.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토스분들이 대부분 뚫을 때는 이야 하면서 돌격! 돌격 앞으로! 이런 식으로 오는데 셔틀이 딱 이 탱크 배치돼 있는 곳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탱크가 이렇게 배치가 돼 있겠죠? 이런 식으로 뭐 탱크가 뭐 얘 라박이네 하면서 벽으로 밀착하고 이렇게 시즈 모드 돼 있죠? 제가 토스 상대해본 결과 뭐 대부분 셔틀이 이렇게 오거나 이렇게 오면은 여기 두드려 맞죠? 골리앗이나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정면으로 오거나 셔틀 맞아도 이렇게 들어온다 마인이거나. 근데 여기와 여기 틈 사이로 오는 사람은 한 명도 못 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뭐 탱크가 많아. 병력이 막 150, 160이야. 그래서 여기 시즈 모드 해놓고 여기서 내리면서 zealot이 내리면서 오겠죠? 이렇게 뭐 안 닫고 안 닫고 딱 중간 안 닫고 안 닫고 이렇게 오는 토스는 못 만났어요. 웬만하면은 이런 식으로 와서 이렇게 맞거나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맞거나. 그래서 라인 잡을 때는 터렛은 1 이게 딱 앞마당 그 벽으로 밀착 1, 2 하고 탱크는 이렇게 전진하는 것도 좋은데 벽으로 밀착해주는 게 좋아요. 벽으로 밀착. 왜냐면은 셔틀이 떨어지면서 이 마인과 함께 폭사, 탱크 포격에 팡 폭사할 수 있기 때문에 벽으로 밀착하고 한두 마리만 이렇게 전진. 왜 why? 토스가 마인 제거하면서 오기 때문에 피해 안 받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마인 제거하고 탱크 이렇게 배치, 터렛이랑 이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여러분? 이렇게. 그러면은 다른 위치도 확인해 볼게요. 이 다른 것도 똑같아요. 자, 탱크 뽑아봐.
부속 건물 완성.
여기도 앞마당 벽으로 맨 끝, 여기 맨 끝, 여기 위치 한 이쯤 여기다 지으세요. 이렇게 딱 앞마당 맨 끝, 지을 수 있는 맨 끝. 여기도 앞마당 맨 끝, 이렇게 맨 끝.
부속 건물 완성.
이런 식으로 탱크를 벽으로 밀착. 이런데 벽으로 밀착. 언덕 탱크 한두 마리 놔는 것도 좋죠. 근데 전 귀찮아요, 그런 거. 이렇게 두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벽으로 밀착. 이래야 병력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귀찮더라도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안 하면 이길 수가 없어요. 이길 수가. 여기도 터렛 이쯤에 딱 벽 뺀 끝에 이런 식으로. 여기도 벽으로 밀착, 벽으로 밀착, 터렛 여기 끝에다가 이렇게. 이러면은 딱 셔틀 사각지대는 딱 한 군데인데 웬만하면 다 커버가 되죠. 그쵸? 이렇게. 뭐야, 더블 넥서스 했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맨 딱 벽에 벽으로 밀착. 여기 뭐 안으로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이런 식으로 골리앗 이렇게, 골리앗은 여기도 한 마리 두고 여기도 이렇게 벽으로 밀착. 끝에다 끝과 끝 이렇게 지으면은 최고의 방어선이에요. 이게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런 식으로. 근데 전화가 두 개 나왔네요. 잠시만요. 누구지? 이런 식으로. 벙커 같은 경우는 여기다 박는 건 큰 의미가 없어요. 차라리 그냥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박으세요. 이렇게 벙커를 박고, 자, 여기 벙커를 박았죠. 돈을 썼어요. 제가 서플 심시티 이렇게 벙커를 박았어요. 그러면 탱크를 좀 더 빼도 돼요. 왜 why? 벙커에 돈을 썼잖아요. 이 돈 썼잖아. 그러면은 탱크를 좀 소수만 두고 여기에 좀 집중하는 거죠. 여기로 들어오면은 이 마인이 시간 벌고 벙커가 시간 벌어주기 때문에 여기 만약 들어왔어 일로 막 우와 하면서 막 들어왔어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기서 시즈 모드 뭐 여기 두 개 빼주고 뒤에 있는 것도 땡겨서 막 싸우고 있겠죠. vulture 이렇게 가서 탱크 호위해주고 탱크는 벽으로 밀착. 이렇게 해서 시즈 모드. 이 벙커를 믿고 병력을 이렇게 여기다 좀 최소화하는 거예요. 이걸 믿고 돈을 투자를 했잖아. 여기다 이렇게 병력 이렇게 갖다 두면 안 뚫리겠죠. 이렇게 두면 안 뚫리겠죠 당연히. 근데 토스가 이걸 봤어요. 만약 토스가 이걸 봤어.
뭐야, 확대가 되네? 토스가 만약 이걸 봤어. 그러면은 여기가 병력 없는 거 보고 일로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게 테란이 되게 섬세한 게 중요해요. 랠리 수정하는 거요? 와, 그거는 연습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 못 드리겠어요. 저도 엄청 귀찮고 복잡하고 답답한데 진짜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그거에 대해서는. 이게 막 팩토리가 돼 있어. 여기에 랠리 포인트 돼 있죠, 대부분. 그래서 병력을 이렇게 막 뽑는데 여기다 랠리 포인트 하셔도 되지만 후반에는 여기다 하는 게 좋아요. 여기보단 여기. 이렇게 해서 뭐 광속 랠리 이런 것도 할 수 있거든요, 사실. 이런 것도 하는 법도 있고, 아니면 저처럼 손이 빠르면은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1, 2, 3, 4, 5, 6, 7, 8. 빨리 하면은 이렇게 돼요. 저처럼 손이 빠르면은, 자, 25초 해볼게요. 1번부터 shift 누르면, 아니, 컨트롤 누르면서 25초 바꾸는데 2, 3초밖에 안 걸렸죠. 이제 화면 지정으로 바꿔볼게요. 35초 해볼게요. 35초에. 아, 자, 꼬였다, 꼬였다, 꼬였다. 화면 지정으로 43초, 45초 해볼게요. 45초. 잠깐만. 비슷비슷하죠? 3초 정도. 근데 이렇게 1, 2, 3, 4, 5, 6, 7, 8 하고 1, 2, 3, 4, 5, 6, 7, 8 바꾸면은 또 이렇게 스캔 부대 정도 따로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1, 2, 3, 4, 5, 6, 7, 8 다 했고 9번, 0번, 8번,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0번. 이게 스캔이 부대 지정돼 있으면은 이 번호라는 거는 좀 좋진 않은데 전 정말 급박할 때 본능적으로 하더라고요. 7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부대 지정이 다 여기 돼 있네?
부속 건물 완성.
막 이런 식으로 섞여 있어요. 어떤 거는 여기 돼 있고 어떤 건 여기 돼 있고 헷갈릴 때는 그냥 1, 2, 3, 4, 5, 6, 7, 8 하고 1, 2, 3, 4, 5, 6, 7, 8 하고 0번, 9번, 8번, 7번 이런 식으로 다 돌려요. 저는 이런 식으로. 네. 버미어는 절대 테란이 좋진 않아요. 라인 잡기가 빡세서. 1, 2, 3, 4, 1, 2, 3, 4요? 그렇죠. 그 방법.